이 만화가 얼마나 인기 있었는지 그걸 언급하는 것조차 시간 아깝습니다. 이번 영상은 2006년 파워레인저 매직포스에서 3년 정도 과거로 가 카드의 신화 그 자체, 유희왕입니다. 사실 이 영상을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GX 파헤치기를 하는 게 맞지만 어쩌다 보니 순서가 이렇게 됐네요. 아무튼 유희왕도 300화에 달하는 대하 애니인 만큼 이번 영상도 결말만 파헤치기입니다. GX와 마찬가지로 국내에서는 마지막 스토리인 왕의 기억편이 방영되지 않았죠. 4년간의 대장정을 마치는 중요한 이야기지만 원작은 어떤 사정 때문에 스토리가 크게 변경되어 급 결말을 지어버렸고 애니는 이를 보충하려 했던 건지 원작에도 없던 이야기를 집어넣다가 더 평가가 떨어졌습니다. 오늘은 그와 관련된 마무리 잡담도 포함해서 유희왕의 결말 파헤치기를 시작해보죠. 배틀시티에서 최종 우승을 거머쥐며 명실상부 최강의 duelist가 된 유희. 천년 퍼즐 속에 잠들어 있던 영혼이라는 것 외에 스스로에 대한 기억이 전혀 없던 그는 기억의 단서인 삼환신 카드와 천년 아이템을 모으며 자신의 정체가 고대 이집트 파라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에게는 3000년 전의 기억의 세계로 가 완벽한 기억을 되찾고 천년 아이템과 함께 명계로 돌아가야 하는 사명이 있었죠. 이집트까지 날아간 유희는 석판을 통해 기억의 세계에 도착하고 자신이 생전 파라오였던 시절의 일들을 재현하기 시작합니다. 이곳엔 당연히 듀얼 몬스터가 존재하지는 않았지만 그 원조라 볼 수 있는 정령과 마물이 있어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속 혹은 석판에 봉인된 정령을 부리며 싸우는 세계였죠. 참고로 파라오를 수호하는 6명의 신관이라는 주요 캐릭터들이 있는데 이놈은 카이바의 전생이고 이놈은 이시스의 전생이고 또 이놈은 블랙 매지션의 전신쯤 되는 놈입니다. 6명이나 신캐릭터가 등장해서 좀 복잡할 수 있지만 사실 이놈과 이놈을 제외하면 이번 영상에서 별 비중 있는 캐릭터는 없으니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갑작스레 변한 상황에 파라오가 적응 못하고 있을 무렵 스스로를 도적왕이라 칭하는 자가 왕궁에 나타납니다. 어둠의 힘을 이용해 기억의 세계로 들어온 바쿠라가 자신의 전생인 도적왕 바쿠라에 빙의하여 천년 아이템을 빼앗기 위해 찾아온 것이죠. 그러자 파라오는 이 기억의 세계 역시 어둠의 게임의 일환이며 바쿠라를 쓰러뜨리는 것이 승리 조건임을 직감합니다. 삼환신을 소환하여 바쿠라에게 대항하자 그는 예상하지 못한 듯 바로 후퇴했고 신관들은 하나씩 습격하여 천년 아이템을 훔치는 작전으로 변경하죠. 도적왕의 등장으로 혼란스러워진 왕국. 신관 세토는 훈련을 받지 않은 백성들의 마음속에도 강력한 정령이 들어있을지도 모른다며 이를 활용하기 위한 사찰을 진행하던 중 키사라라는 소녀를 발견합니다. 하얀 피부를 지닌 탓에 사람들로부터 핍박당하고 있었죠. 세토는 그녀에게 최강의 정령, 하얀 용이 들어있음을 알게 되고 비밀리에 왕궁 안으로 거둬들입니다. 치고 빠지기를 반복하며 계획을 진행 중인 바쿠라. 먼저 마하드를 죽이고 천년 링을 빼앗은 뒤 그 힘으로 천년 아이를 가진 아크나진에게 접촉, 사악한 마음을 증폭시켜 자신의 심복으로 만들었죠. 파라오가 그를 막기 위해 직접 나섰으나 마을 한복판에서 싸우기에는 불리한 점이 너무 많았습니다. 바쿠라의 정령인 디어바운드의 공격을 막기 위해 오시리스가 방패가 되어 희생되고 점점 궁지에 몰린 그때 유희와 친구들이 나타납니다. 친구가 시련을 겪고 있는데 나 몰라라 할 수 없다며 현대에 남아있는 천년 퍼즐의 힘으로 이곳까지 쫓아온 거였죠.
또 하나의 자신을 만나 기력을 채운 파라오는 라의 익신룡을 소환하여 세상을 밝게 비추고 바쿠라와 디어바운드를 쓰러뜨리는 데 성공하지만 순간 시간이 역행하며 모든 것이 몇 분 전으로 돌아갔습니다. 거짓말처럼 라의 익신룡은 사라지고 바쿠라는 다시 되살아났죠. 영문도 모른 채 신을 잃은 파라오는 천년 퍼즐을 빼앗김은 물론 계곡 깊숙한 곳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사라진 파라오를 찾기 위해 모든 신관들이 바쁘게 움직이던 중 바쿠라의 심복이 된 아크나딘만이 본심을 숨긴 채 수상한 행동을 하고 있었죠. 키사라의 존재를 알게 된 아크나딘은 지하 투기장에 그녀를 집어넣고 하얀 용의 힘을 억지로 끌어내려 했습니다. 세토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파라오에게는 더 큰 힘이 주어져야 한다며 하얀 용을 정령 삼아 다음 파라오가 되라 말했죠. 이는 아크나딘이 사실 그의 아버지였기 때문인데 세토는 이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떠난 것이 너무 어릴 적 일이기도 했고 철저히 비밀로 감춰져 왔기 때문이죠. 다음 파라오라는 말에 잠시 흔들린 세토. 하지만 키사라에게서 하얀 용을 꺼낸다는 건 곧 그녀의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세토 역시 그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결국 아크나딘의 제안을 거절하죠. 한편 하산이란 정체불명의 인물에 의해 겨우 목숨만은 건진 파라오. 그는 하산으로부터 바쿠라의 목적이 대사신 조쿠의 부활임을 듣고 신하들을 모아 그 장소로 향합니다. 정정당당히 7대1로 싸운 덕에 바쿠라를 쓰러뜨릴 수는 있었으나 뒤에서 아크나딘이 나타나더니 곧 세상의 시간이 멈췄습니다. 아크나딘은 움직이지도 못하는 신관들로부터 천년 아이템을 앗아갔고 너무나 허망하게 모든 아이템을 빼앗기고 맙니다. 파라오는 꼼짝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대체 왜 시간이 멈췄는지, 왜 바쿠라가 죽었음에도 게임이 끝나지 않는지를 고민하다.
一体いつまで続くんだ、この闇のゲームは。ゲーム。
やっとゲームマスターとして目覚めたみてえだな、遊戯。
사실 이 모든 것은 어둠의 힘에 의해 재현되는 궁극의 RPG 게임이었습니다. 갑자기 2절 3절을 넘어 뇌절 그 자체가 된 것 같지만 설명을 좀 하자면 파라오와 바쿠라는 게임 플레이어로서 각기 정해진 캐릭터들을 조종하며 서로의 승리 조건을 달성하는 것이 이 게임의 목적이었습니다. 지금 게임 속 시간이 멈춘 것도 일전의 시간이 되돌아갔던 것도 전부 바쿠라만 사용할 수 있는 특수 능력이었죠. 솔직히 이 장면 처음 봤을 때 와, 이게 뭐지 싶었는데 지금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다시 극한의 컨셉질, 아니 어둠의 게임을 재개한 두 사람. 천년 아이템이 전부 바쿠라의 손에 들어간 것으로 조쿠의 부활 의식이 시작됩니다. 아크나딘은 어둠의 대신관으로 진화하여 파라오에게 거대한 공격을 퍼부었으나 특수 능력을 가진 것은 바쿠라만이 아니었죠. 파라오 역시 어떤 효과에도 영향을 받지 않고 반드시 주인을 지키는 수호신관 하산이란 특수 능력이 있었습니다. 하산이 아크나딘의 공격을 맞받아치자 이는 필드를 넘어 바쿠라의 특수 아이템을 부숴버리며 멈췄던 시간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죠.
그러자 아크나딘은 워프홀을 열어 세토를 데리고 도망쳐버리는데 그를 끝까지 쫓아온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왕궁에서 기절해 있던 키사라였습니다. 하얀 용을 소환하여 아크나딘에 맞섰지만 조쿠의 힘을 받은 그를 상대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죠. 결국 아크나딘을 쓰러뜨리는 대신 하얀 용 역시 비석 속에 봉인당하고 영혼을 빼앗긴 키사라는 세토의 품속에서 조용히 죽음을 맞이합니다. 모든 의식을 끝내고 마침내 부활한 조크. 파라오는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도 게임인 이상 반드시 공략법이 존재할 거라며 자신의 이름과 천년 퍼즐이 그 열쇠가 되리라 짐작했죠. 수많은 신관들의 희생으로 천년 아이템은 다시 파라오의 손에 돌아왔지만 역시 삼환신만으로는 조크를 이겨낼 수 없었습니다. 그때 조쿠의 앞길을 막으며 그와 맞서 싸운 용감한 사장님이 계셨으니 그 이름은 바로 카이바. 원작에서도 등장하지 않는 이 인간이 대체 왜 여기에 있는가? 왜 도라가는 여태까지 카이바에 대한 설명을 쏙 빼먹었는가? 여러 생각이 드시겠지만 그와 관련된 황당한 이야기는 잠시 미뤄두도록 하고 우선 스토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죠. 카이바가 시간벌이를 해준 덕에 유희는 파라오의 이름을 찾는 데 성공합니다. 바쿠라의 분신이 앞길을 가로막았으나 레벨 몬스터를 사용하는 자신만의 덱을 구축하여 그를 격파하고 파라오에게 도착했죠. 이제 진짜 이름을 알려주기만 하면 되는데 어째서인지 유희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분명 그는 파라오의 이름을 발견했지만 이집트 고대 문자를 읽을 수 없었기에 이를 전해줄 방법이 없었던 거죠. 조크 역시 그 사실을 눈치채고 비웃기 시작한 그때 안즈는 기억을 되살려 파라오가 가진 칼토슈에 이름을 새겨놓자고 제안합니다. 하나된 마음이 상형 문자를 그리기 시작했고 파라오는 그토록 찾던 자신의 진짜 이름을 알게 되었죠.
我が名はアテム。
파라오의 진명 아래 하나가 된 삼환신. 그렇게 빛의 창조신 호르아크티가 소환되어 단 한 번의 공격으로 모든 적들을 물리치고 3000년간 이어진 사투에 종지부를 짓습니다. 아템은 3000년 전 혼자선 조크를 쓰러뜨릴 수 없었던 탓에 자신의 이름과 영혼을 매개체로 봉인할 수밖에 없었으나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3000년 전에 자신이 그랬듯 천년 퍼즐과 파라오 자리를 세토에게 넘기고 다시 현실 세계로 귀환하죠. 모든 게 다 해결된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템에게는 천년 아이템이 다시는 악용되지 않게 이를 봉인해야 하는 마지막 사명이 남아있었죠. 그리고 이는 곧 아템 본인 역시 명계로 돌아가야 함을 뜻했습니다. 그렇게 봉인의 신전으로 향하던 중 마리크는 신전에 적혀있는 비문에 대해 말하는데 파라오가 결투에서 패배하지 않는 한 영원히 안식을 얻을 수 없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누군가 아템이 쌓아올린 전쟁의 역사에 종지부를 찍어줄 필요가 있었죠. 이에 조이와 카이바는 자신이 적임자라고 나섰으나 유이는 이미 스스로 싸우기로 결심하고 있었습니다. 카이바의 역정에도 그 각오는 흔들리지 않았고 그는 조용히 아템과 싸울 준비를 시작했죠.
다음날 신전에 도착한 유희, 두 사람의 육체는 둘로 분리되어 파라오의 행방을 결정짓는 최후의 듀얼이 시작되는데 둘 다 물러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템은 블랙 매지션을 주축으로 한 tricky deck으로 몰아붙였고 유희는 바쿠라와 싸울 때 사용했던 자신만의 덱으로 맞섰죠. 왕의 기억편 대체로 원작보다 못하다는 평이 압도적이지만 이 듀얼만큼은 원작 초월 소리를 듣는데요. 오벨리스크와 오시리스만을 사용했던 원작의 아템과는 달리 애니에서는 삼환신을 전부 소환하는 위엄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원작을 봤던 사람들이 이걸 유희가 어떻게 이기냐고 당황해 했었죠. 하지만 유희는 자신의 몬스터가 상대의 효과를 받을 때 이를 반사시키는 마그넷 포스를 사용하여 삼환신을 전멸시키는 업적을 이뤄냅니다. 오시리스의 소레탄 효과를 역으로 이용한 거죠. 그 뒤 유희는 봉인의 황금궤를 발동하여 패의 카드 한 장을 봉인합니다. 서로 봉인된 카드를 사용 못하게 하는 효과였죠. 아템은 그 카드가 뭔지 모르는 채로 듀얼을 계속하다 죽은 자의 소생으로 오시리스를 부활시켰으나 황금궤에 들어간 카드가 바로 그 죽은 자의 소생이었습니다. 결국 비장의 카드였던 오시리스의 부활은 무효화되며 유희왕 마지막 듀얼은 유희의 눈물 젖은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이후 모든 사명을 마치고 명계로 돌아가는 아템을 친구들이 기쁨 반 슬픔 반으로 배웅했다는 건 굳이 말할 필요도 없겠죠. 우리들의 학창시절과 함께했던 유희왕, 4년 넘게 방영되며 대체 이 뇌절의 결말은 무엇일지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아쉽게도 국내에서는 끝까지 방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GX와는 달리 만화책이 원작이었기에 당시 많은 꼬꼬마들이 책방에 가서 빌려보기도 했죠. 왕의 기억편은 전성기였던 배틀시티에 비해 다소 스토리가 매끄럽지 못하다는 말을 듣기도 했는데 이는 당시 작가의 건강이 크게 나빠지며 급하게 완결을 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은근 따져보면 하얀 용은 그 위상에 비해 활약이 거의 없는 수준이고 처음에는 악역 포스를 풍기던 세토도 어느 순간부터 그냥 착한 놈이 되어버렸죠. 이는 스토리를 크게 변경하며 세토와 키사라의 이야기를 거의 잘라낸 탓인데 원래라면 아템이 이끄는 왕국군, 아크나딘을 필두로 한 어둠의 사령들, 그리고 키시라의 복수를 하려는 세토의 3파전으로 훨씬 큰 규모의 전쟁이 예정되어 있었답니다. 그래서인지 한참 뒤에 방영된 애니에서는 원작에 없는 장면들이 대거 추가되었죠. 급하게 마무리되며 엎어진 스토리를 어떻게 보강해보려 한 것 같은데 문제는 쓸데없는 장면들만 들어가면서 오히려 평이 더 안 좋아졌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카이바는 원래 왕의 기억편에서 등장하지 않는 캐릭터인데 애니에서 억지로 억지로 추가하다 보니 그냥 리액션 좋은 캐릭터로 전락합니다. 기억의 세계로 들어오게 된 배경도 웃긴데 푸백의 울음소리가 들린 곳으로 향하다 보니 어느 순간 이집트에 와 있었고 석판이 빛나며 그를 기억의 세계로 이끌었다. 대충 이런 식이었죠. 키사라를 만나도 별 대화 없이 그냥 넘어가고 가장 큰 활약을 보이는 게 앞서 말했던 조크를 상대하며 시간벌이를 하는 건데 정말 웃겼던 건 카이바가 궁극의 푸른 눈을 소환하자 아템이 그와 융합하여 궁극의 용기사가 되는 장면입니다. 당연히 원작에는 없는 장면이고 고작 5초 만에 개박살나고 끝나는데 굳이 왜 넣었는지 도저히 모르겠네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눈치채셨겠지만 왕의 기억편은 작화가 좋지 않은 걸로 유명합니다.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유희왕 작품짤은 거의 대부분 여기서 나왔죠. 특히 턱이 <laughs> 뭐야 이게. 그래도 마지막의 마지막에 가서야 원작 초월 소리를 들으며 호평을 받았으니 뭐 나름 유종의 미를 거뒀다 이렇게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원하는 결말 파헤치기가 있다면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 주에 봐요.